그리고 동거가 상당히 증가했습니다. 예를 들어 영국에서는 결혼한 사람들의 팔십오 퍼센트가 먼저 동거를 한다고 하네요. 미국 인구조사국은 미혼 파트너와 동거하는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 젊은 성인 비율이 영 점 일 퍼센트에서 구 점 사 퍼센트로 증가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이러한 결혼 인식 변화와 비혼, 동거 증가로 인해 발생하는 이슈들도 있는데 일단 혼외 자녀 비율이 증가했습니다. 거의 모든 오이시디 국가에서 혼외 출생 자녀의 비율이 상당히 증가했는데요. 천구백칠십 년 대부분의 오이시디 국가에서 혼외 출생 아동은 십 퍼센트 미만이었는데 이천십사 년에는 그 비율이 대부분의 국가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증가했고 일부 국가에서는 절반 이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나마 한국, 일본 같은 아시아권은 적게 증가했네요. 싱글맘이 증가했습니다. 대부분의 나라에서 여성이 한부모 가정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오이시디 국가 전체에서 영 세에서 오 세 아동의 약 십이 퍼센트가 편부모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이들 중 구십이 퍼센트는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다고 하네요.